여러분 안녕하세요. 현대에 들어와서 스마트폰은 일상의 대부분 시간을 함께하게 되었죠. 이번 시간은 일상에서 활용하기 좋은 스마트폰 앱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시계 앱이 되겠습니다. 수면하실 때 시간이 궁금하시면 스마트폰을 들고 시간을 보시게 되는데요. 자, 주위도 어둡고 잠결에 보시면 스마트폰 시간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스마트폰도 어둡기 때문에 이렇게 터치해서 밝기를 올려주시거나 잠금 버튼을 눌러서 화면을 밝게 해서 확인을 하시는데요. 이럴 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디지털 시계가 되겠습니다. Huge Digital Clock이라는 앱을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검색을 하실 때 거대한 디지털 시계로 검색을 하시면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Huge Digital Clock 실행합니다. 자, 그러면 유료 이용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어, 유료로 이용하실 필요가 없으신 분은 상단에 있는 X 버튼을 누르고 닫으신 다음 광고는 잠깐 시청을 하셔야 됩니다. 자, 광고 시청이 끝나시면 이렇게 시계가 나오게 되는데요. 어, 굉장히 크게 나와서 보기가 좋죠. 지금 이 상태는 세로 상태고요. 가로로 스마트폰을 눕히게 되면 가로로도 나오게 됩니다. 그만큼 글자가 크게 나오기 때문에 한눈에 확인하기가 좋죠. 자, 그 다음 화면을 한번 터치합니다. 그러면 알람 기능도 실행할 수 있고요. 타이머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자, 알람 기능 실행하게 되면 스마트폰의 알람 기능이 활성화가 되면서 알람 기능도 실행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타이머를 실행하게 되면 자체적인 타이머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시간과 분, 초가 나오게 되죠. 여기는 숫자 부분을 터치해서 좌측이나 우측으로 넘겨서 시간을 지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플레이 버튼 누르시면 타이머가 실행이 되겠죠. 자, 그 다음은 테마도 지정할 수 있는데요. 배경화면 테마를 여러가지 원하는 테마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광고도 화면 하단에 작게 나와서 보실 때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고요. 프로 기능을 이용하면 기능들이 많이 제공이 돼서 구매를 해서 이용하셔도 충분히 활용할 가치가 있는 앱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렇게 시계를 실행하게 되면 화면 하단을 터치해서 위로 올리게 되면 홈 버튼이 나오게 되죠. 홈 버튼 누릅니다. 자, 그 다음 시간 보실 때 언제든지 여기에 있는 실행 앱 버튼 누르시고요. 바로 시계로 들어와서 시간 확인할 수가 있죠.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시계 앱이 되겠습니다. 쓰지 않는 스마트폰이 있으시면 설치하셔서 탁상 시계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전광판 앱인데요. 모임에서 재밌게 이용할 수도 있고요. 일상에서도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두의 응원이라는 앱인데요. 이것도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모두의 응원으로 검색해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실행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텍스트를 입력하라는 창이 나오게 되죠. 자, 입력해 주세요 라는 창에 터치하시고요. 문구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라고 썼습니다. 자, 그 다음은 전광판 앱이기 때문에 어, 텍스트가 스마트폰 화면을 흐르죠. 자, 이때 텍스트의 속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아, 저는 일 배속 정도로만 해볼게요. 자, 이것은 나중에 바꿀 수 있죠. 자, 그 다음 텍스트 크기도 지정할 수 있죠. 자, 지금 여기 보시면 텍스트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크기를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크게 나오죠. 좀 더 크게 바꿔줄게요. 자, 그러면 이 사이즈로 텍스트가 나오게 될 거고요. 어, 그 다음은 깜빡임 속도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깜빡임 속도를 지정해주면 글씨가 이렇게 깜빡이면서 지나가게 되겠죠. 자, 저는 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응원 효과라고 나오는데요. 응원 효과를 이용하시게 되면 다양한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텍스트 컬러를 화이트로 줄게요. 자, 그 다음 텍스트 모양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경 컬러도 지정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배경 효과도 여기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배경 효과들이 있어요. 어, 글씨만 지나가는 심심한 전광판보다는 이렇게 배경 효과를 지정하면 좀 더 재밌게 이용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시작하기 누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배경 효과와 텍스트가 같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전광판을 만들어서 이용하게 되면 아무리 먼 거리에서도 한눈에 보이게 되겠죠. 재밌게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자, 앱을 종료할 때는 화면을 터치하시면 여기 홈 버튼이 나오게 되죠. 홈 버튼 누르면 홈 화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TV 보는 앱인데요. 요즘은 오티티 서비스들도 많아서 구독해서 다양한 오티티 서비스들을 즐기실 텐데요. 그런 경우는 전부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되죠. 이런 식으로만 잘 이용하시면 무료로 얼마든지 다양한 컨텐츠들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디엠비티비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디엠비티비라고 입력을 하신 다음 검색을 해주시면 아래쪽에 보시면 이런 아이콘이 보이죠. 어, 여러 가지를 제가 활용을 해봤는데요. 어, 이 DMB TV 앱이 가장 광고도 적고 활용도가 높습니다. 사용하기도 편리해서 이 앱을 추천합니다. 아이콘을 보시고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앱은 지상파, 종편 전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DMB TV 실행합니다. 자, 그러면 상단 메뉴에서 지상파, 종편, 케이블, 스포츠 전부 나오죠? 자, 지상파의 경우에는 엠비씨, 케이비에스 일, 이, 이비에스 전부 나오고요. 종편도 전부 보이게 되고요. 케이블도 전부 나오죠. 자, 그런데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방송국 자체에서 송출을 할 때 제한을 걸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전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자, 엠비씨를 한번 볼까요? 엠비씨 누르시면
전부 다 호주 대사로서 해야 할 중요한
자, 여기 라이브라고 나오네요. 자, 아래쪽에서 사운드를 줄였습니다. 여기서 사운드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그 아래 보시게 되면 화면 전환이 있죠. 자, 이걸 누르시면 가로 화면으로 확인을 할 수 있고요. 다시 누르시면 세로 화면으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라이브라고 나오고 있죠. 어, 현재 실시간 방송이 되겠습니다. 다른 앱들을 보시면 굉장히 복잡하게 메뉴들이 많은데요. 자, 이 앱은 필요한 메뉴만 들어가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자, 뒤로 돌아갑니다. 자, 그 다음은 케이비에스, 이비에스 전부 나오죠. 자, 종편 방송은 제이티비씨는 나오지가 않아요. 제이티비씨는 제이티비씨 자체적으로 막아놓은 거죠. 자, 그렇지 않은 방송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프로그램별로 이렇게 전부 확인을 할 수 있죠. 태조 왕건, 역사저널 그날, 인간극장 전부 여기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웨이브 같은 오티티 서비스도 지원을 합니다. 물론 컨텐츠를 다 볼 수는 없지만 이 웨이브에서 제공하는 그런 컨텐츠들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자, 웨이브 들어가시면 자, 오리지널이라고 나오고요. 악인 취객이라고 나오죠. 자, 이렇게 어, 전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골라서 전부 보실 수 있어요. 대중교통 이용하시거나 이동하실 때 많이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삼성티비 플러스가 있죠. 삼성에서 서비스하는 티비 앱인데요. 자, 이 앱도 가성비가 굉장히 좋죠. 무료로 이용하면서 광고도 없고 영화와 티비 전부 볼 수 있죠. 삼성티비 플러스는 갤럭시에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혹시 설치되어 있지 않은 분들은 갤럭시 스토어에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성티비 실행합니다. 자, 삼성티비 플러스라고 나오고요. 자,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나왔던 방송들도 전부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자, 올려보시면 키즈 채널부터 예능 방송까지 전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영화도 볼 수 있죠. 자, 이런 영화들도 전부 무료로 시청이 가능합니다. 자, 요즘은 이렇게 제공하는 서비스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꼭 오티티 서비스를 구독을 해서 보지 않으셔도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다양한 무료 컨텐츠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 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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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IB 구십육 점 컴, 아이비컴퓨터교육 닷컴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